라라. 안녕? 안녕. 어! 잠깐만. 나, 나 급동이다. 아, 빨리 화장실. 야! 거기 화장실 내가 몰래 티엔티 설치했는데. 킥킥킥. 아, 화장실! 으. 뭐 하는 거냐, 스키비디 남남. Oh yes yes. 야, 빨리 비켜. 나 똥 마려. 어쩔. 빨리 비켜, 나 급해. 어쩔. 에이, 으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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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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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아, 시원하다. 어, 잠깐만, 이 빨간 건 뭐지? 한번 만져볼까? 띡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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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아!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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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재밌구만. 야, 이놈 자식아, 뭐하는 짓이야? 왜? 그냥 장난이잖아. 이, 이 자식이, 아이고, 실수로 그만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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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난 갈게, 바이바이. 이, 복수할 거야! 룰루랄라라. 야, 너 거기서 뭐하냐? 야, 왜 말이 없어? 야, 저기요? 오, 아, 아, 냄새! 아, 어, 오, 아, 아, 더러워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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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코, 아, 내 코, 우와! 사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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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떠냐, 내 방귀 냄새가. 아주 꼴 좋다. 하하하. 룰루랄라라. 야! 왜 죽고 싶어? 아, 아, 아니, 그게 아니라, 너 혹시, 어, 그, 머리는, 어, 좀 갈, 검은색이고, 좀 파란색이, 어, 녀석 못 봤어? 그 녀석, 어, 며칠 전에 본 것 같은데. 그 녀석을 죽여줘. 내가 왜? 아, 그럼 내가 사람이 많은 곳을 알려줄게. 오, 정말? 그럼 나야 좋지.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, 왜? 응? 지금이야! 먹어! 아, 맛있어 보여 보인다. 잘 먹겠습니다. 아!
음, 맛있군 좀. 업접접. 음, 음, 음. 자, 어때? 으, 복수할 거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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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뭘 하려고 그러는 건가? 이, 이, 이. 음? 자, 하늘을 봐라. 으, 끝!